최근에 아파트 두 개를 낙찰받아 아파트 세 개인데 한 개는 공시가 일억, 나머지 두 개는 오천만 원입니다. 주택수 산정에 공시가 일억 이하는 주택수에 포함 안 된다고 하는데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답변으로 주택수 합산 및 중과 제외 주택에는 농어촌 주택, 농어촌 주택, 그 다음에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주택이 이제 제외된다. 제외되는데 근거로서는 칠월 삼십일일에 행정안전부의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그 요게 우리가 이제 취득세 요쪽은 주로 행정안전부에서 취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도자료를 찾아보니까 주택수 합산 및 중과가 제외되는 주택이 뭐냐 이렇게 보면은 농어촌 주택은 우리 투기 대상을 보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뺀다 했죠, 제가 일반 주택가 있을 때. 자, 그 다음에 공시가격 일억 이하인 주택은 요거는 뺀대요. 투기 대상을 보기 어렵다. 그래서 주택시장 침체 우려를 해서 요거는 뺀다. 농어촌 주택 뺀대. 그러면 공시가격 일억 하는 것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하는 사이트가 있어요. 요 가서 자기 아파트나 갖고 있는 걸 찾으면 됩니다. 찾아가지고 어, 일억 이하다 하면은 이 주택수 뺀다. 이 세무사도 잘 몰라요, 세무사들이. 그러면은 당신은 이 주택이다 살 때 요거는 아닙니다. 그죠? 어, 아니다 이 말이죠. 어, 한 개는 오천만 원, 일억 이하. 주택수 산정 기준에 공시가 일억 이하는 주택수에 뺀다 말이죠. 주택수에서 합산 안 한다는 거예요. 주택수에서. 농어촌 주택 요거. 그 다음에 이제 상속주택, 그죠? 상속주택. 이것들은 이제 뺀다 이랍니다. 이 자료는 행정안전부 보도자료가 있습니다. 칠월 말일에 요거에 있는데 요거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그 우리 학원 홈페이지 있죠? 어, 그거다가 다시 올려놓겠습니다. 올리지 싶은데 어, 다시 한번 더 검토해서 자료실에 올려놓을 테니까 자료실 어, 다운 받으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